속에는 이 의령에 대한 애정이 어느 지역보다 더 불타고 있습니다. 저희 진심입니다. 오늘 제4회 부자축제를 맞이하여 여러분들이 다 이미 가슴으로 마음으로 다 부자가 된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. 부자는 호주머니에 지갑에 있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입니다. 오늘 이곳 의령 리치리치 페스티벌 이 축제에 모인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정한 부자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곳 출신 삼성가가 부자인 것은 틀림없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은 그 못지않는 소중한 가치를 가슴에 지니고 이 지역 축제에 진심으로 동참하고, 그리고 이웃을 사랑할 줄 알고 베풀 줄 알고 서로 감사줄 줄 아는 그런 인품을 지닌 아주 멋진 진정한 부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박수 안 치는 분은 아직도 마음이 너무 추운가 봐요. 어떻게 해야 이 마음을 따뜻하게 풀어드릴 수 있는가? 인구가 많다고 꼭 행복한 건 아닙니다. 인도에 가면은 그렇게 많은 인구가 있지만 80%가 극빈자들입니다. 인구가 작다고 가난한 것도 아닙니다. 제가 요 한 달 전에 덴마크를 다녀왔는데 거기 한 500, 600만 명밖에 안 됩니다. 국민소득 7만 불입니다. 잘 삽니다. 어느 누구 하나 본인이 불행하다고 느끼는 표정을 짓는 분을 본 적이 없습니다. 이곳 의령은 저희 지역구인 밀양, 의령, 함안, 창녕 중에서 인구가 가장 작습니다. 그러나 삶의 질을 높이고 모든 조건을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고 노령 인구들에게 적합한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의령을 만들어낸다면 이 작은 인구가 그 많은 인구보다 훨씬 더 많은 행복을 창출해낼 그러한 생동감이 있는 미래가 있는 사람이 살만한 의령으로 저는 변화할 거라고, 반드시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이 부자라는 테마를 가지고 이렇게 거창하고 멋진 전국적인 이런 축제를 창조해서 이어나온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 공무원들, 의회, 그리고 지역 유지들, 각 단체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그렇게 힘을 모아주고 용기를 주고 서로 격려한 그 덕분에 의령의 리치리치 페스티벌은 이미 전국적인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. 제가 증인입니다. 제가 국회에 있으면서 많은 의원들이 물어봅니다. 의령의 리치리치 페스티벌을 도대체 언제부터 한 거냐고.
그거 왜 하게 된 거냐고 이미 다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충분히 설명하고 있습니다. 아마 내년에는 이 광양의 2배 정도가 모이지 않을까, 저는 그런 기대를 겁니다. 여러분, 오늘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아주 사람이 살기에 적합한 최적의 온도를 가지고 습도를, 이런 쾌적한 환경 속에서 이 축제를 함께 즐기게 되어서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표정도 이제 서서히 매우 행복해져 보입니다. 여러분, 오늘부터 우리는 모두가 마음의 부자, 사회적 부자, 관계의 부자, 그리고 거기에 더 보탠다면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직장, 하는 사업, 농사일, 모든 돈 만드는 일이 다 대박나기를 기원드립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무엇보다 의령에 대한 그 애정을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